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안녕하세요, 사과아씨입니다. 되게 오랜만이죠? 라인플레이 육 년차 선물을 받게 됐는데 그 계기로 영상을 켰습니다. 먼저 받아줄게요. 되게 많죠? 근데 육 년차라서 브이아이피 티켓을 여섯 개를 줄 줄 알았는데 다섯 개가 끝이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. 두 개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먼저 살펴볼게요. 이 가챠는 눈 메이크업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초록 색깔이 제 취향이더라고요. 그 다음은 이미 여러 번 뽑은 건데 이미 눈 메이크업을 뽑았죠. 먼저 아 스토리! 스토리가 있잖아요. 여기에 보석이 하나 모질라서 브이아이피부터 이거부터 돌리도록 할게요. 남자예요. 그 다음은 붉은 달의 경계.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쯤 되면 세바스찬이 한번 뜰만도 한데 안 나오더라고요. 정말 실망이네요. 이거 눈 메이크업 되게 예쁜데 아쉬웠어요. 자, 다음은 아까 그 스토리 돌려볼게요. 기도한다. 와, 인테리어다. 두 번째 엔딩을 만났고요. 그 다음은 캐시를 받았잖아요. 그러니까 먼저 신가차를 돌려볼게요. 오! 체리 체리. 메이크업 나왔으면 레전드였을 텐데. 여기 옷도 예쁘고 나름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 매직 박스를 돌렸답니다.
일단 목표는 비밀옷장. 오, 보라색, 보라색. 오, 메이크업이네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오, 또 보라색. 와, 가든이네요. 괜찮죠? 노란색. 네. 네. 다음은, 오, 또 보라색이에요. 비밀옷장 남은 레전 가든. 아, 노란색. 마지막인데. 가든 아이템 나왔고요. 다음은 짝퉁 수영장 맨발이 있는 맨발 가챠 돌려볼게요. 오, 나쁘지 않아요. 짝퉁 맨발이 나오면 좋겠어요. 음, 아니고요. 라인플레이 진짜 너무한 것 같아요. 저한테만 이러는 건가요? <laughs> 오, 아, 마지막이었는데 맨발은 못 얻었습니다. 와우! 와하우, 와하우, 와하우. 마지막으로 착용샷 한번 볼게요. 벗기고 일단 비밀옷장이 있었던 그 매직박스 옷을 입어볼게요. 그래도 메이크업을 건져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예쁘죠? 끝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